페스티벌에 대한 궁금한 점을 one point lesson으로 풀어드리는 페스티벌 팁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축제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꽤 유명한 학자들이 축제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밀 뒤르켐은 페스티벌이 개인적인 차원보다는 사회적 통합을 위해 작동하고 기능하는 일종의 종교적 이벤트라고 하였고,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페스티벌은 공격성, 즉흥성, 디오니소스적인 부정과 인간 본능을 억압하는 것의 폐기와 해방을 향한 문화적 이벤트라고 하였습니다. 페스티벌을 카니발의 관점에서 바라본 미하일 바흐친은 전도적이고 일탈적인 현상을 페스티벌의 가장 기본적인 성격이라 하였고, 요한 호이징가는 인간의 유희적 본성이 문화적으로 표현된 것이 페스티벌이라고 하였습니다. 특히 에밀 뒤르켐은 집합 열광에 주목하였는데, 페스티벌의 일탈성이 역동적 유희를 만나야 집합 열광이 실현된다고 보았습니다. 또 집합 열광의 경험을 제공하는 집단적 의례가 원시 부족사회에서는 종교 의례로, 근대 사회에서는 정치 집회, 도시 페스티벌, 스포츠 행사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학력고사를 보고 대학에 들어갔던 우리 세대들이 너무 좋아하는 페스티벌에 대한 학자들의 정의에 대한 핵심 체크입니다.
요한 호이징가는 인간의 유희적 본능이 문화적으로 표현된 것이 페스티벌이라고 했습니다. 아마 가장 적절한 페스티벌에 대한 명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에밀 뒤르켐은 일탈성이 역동적 유희를 만나야 집합 열광으로 승화된다고 말했습니다. 집합 열광의 경험을 제공하는 집단적 의례가 원시부족 사회에서는 종교 의례로, 근대 사회에서는 정치 집회, 도시 페스티벌, 스포츠 행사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페스티벌이 아닐까요?
기획자 여러분, 학자들의 이런 말들이 여러분이 축제 기획을 하는 과정에서 도움이 되었나요? 다음은 저희 연구소에서 새로운 축제를 개발하거나 발전 방안 용역을 할 때 활용하는 명제입니다. 모든 축제는 그 소재가 축제의 이름이 된다. 축제 소비자는 축제의 이름을 듣고 그 축제에서 무엇을 할지 생각하게 된다. 떠오르는 생각이 재미있거나 관심이 있거나 매력이 있다면 그 축제에 가게 된다. 이때 축제 소비자가 떠올리는 이미지가 그 축제의 대표 프로그램이 된다. 저희가 주목한 것은 축제의 소재에 비일상성을 더하고 열광적 유희를 더하면 집합 열광이 나타난다. 그때 축제가 된다는 점입니다.
축제를 만드는 공식입니다. 축제의 소재를 바탕으로 비일상성을 더하고 역동적 유희를 더하면 집합 열광이 표출되는 축제가 됩니다. 꼭 기억해두세요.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옥토버 페스트는 어떻게 축제가 되었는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맥주를 마시는 일은 비일상적인 상황입니다. 빅 텐트 안에서 열광적인 유희가 더해집니다. 당연히 집합 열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토마티나는 어떻게 축제가 되었는가? 토마토를 던지는 일은 비일상적인 일입니다. 폐쇄적인 공간에 열정적인 유희가 더해집니다. 집합 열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산페르민 축제는 어떻게 축제가 되었는가? 스페인에서 투우는 일상입니다. 그런데 엔시에로는 비일상적인 일입니다. 거기에 리아우 리아우, 기간테스, 코레포, 스트루엔도 등이 더해지면 당연히 집합적 열광이 나타납니다. 산페르민 페스티벌은 전통적인 미사와 행렬이 아닙니다. 축제의 소재에서 축제가 시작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소재를 깊이 들여다보고 비틀어서 비일상성을 더하고 열광적 유희를 더하면 집합 열광이 나타나는 축제가 됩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축제를 만들 때 그 소재에 집중해야 하지 않을까요? 페스티벌 팁스였습니다.